소송으로 가게 되면 사실 1,000만 원 넘게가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100% 이제 그 오신 누수 탐지 업체분 오신 분도 지금 위에 세입자분이 말이 안 통하는 거를 알고 그 오신 분하고도 시비가 붙었어요. 그 정도.
예. 이제 가장 먼저 저희가 해야 될 것은 당연히 증거 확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건설적인 변호사들 윤상현 변호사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들 있지 않으신가요? 천장에서 물 떨어지고 요즘 특히나 장마 이제 비 많이 올 때인데 윗집에서 물이 떨어진다 라고 생각이 되시는 정도로 물이 떨어지면서 곰팡이나 장판 들뜸, 기타 수리비들 발생되는 그러한 사례들이요. 오늘 이런 누수 분쟁 관련돼서 피해자일 때와 가해자일 때로 나눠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그리고 누수가 왜 생기는지랑 그것을 어떤 식으로 법적으로 해결하면 좋을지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누수의 근본적인 원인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일단 많은 분들이 단순하게 그냥 윗집에서 세탁기 호스 또는 위에 어떤 배관이 문제가 생겨서 그런 누수가 발생된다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고, 실제 그런 경우들도 있습니다. 다만 근본적인 원인에 있어서는 건축했던 당시부터 어떤 방수 공법의 한계, 그리고 그 콘크리트 자체가 가지고 있는 특성, 세 번째로는 시공상의 어떤 관리 부실 같은 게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요. 이제 공사비 비용 절감 때문일 수도 있고, 또는 그 당시에 사용한 어떤 그 자재에 대한 관리가 좀 부실한 부분들이 생길 수도 있는데, 그 사전 관리 또 공사 이후의 사후 관리, 이러한 모든 것들이 복합적으로 문제가 되면서 누수가 발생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크게 나누자면 윗집의 어떤 잘못, 특히 윗집에서 어떤 공사를 시작하게 되면서 자기들이 어떤 인테리어 공사나 수도 배관 공사를 하면서 잘못 만져서 누수가 발생되는 경우도 있고, 시공상의 문제, 처음부터 그 건물을 지을 때부터 또는 짓고 나서 사후 관리가 좀 잘못돼서 누수가 관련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서 사실 책임 주체들이 굉장히 많이 얽혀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제 가장 먼저 저희가 해야 될 것은 당연히 증거 확보입니다. 그러니까 윗집에서 물이 떨어졌다라는 증거를 확보를 하고, 또는 어떤 공용관이라면 공용관에서 물이 샌 것으로 보인다라는 점을 확보를 해야 됩니다. 사진을 찍고 영상을 찍고 또 도배지의 들뜸 정도를 이제 여러 각도에서 촬영해 놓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 이제 이러한 피해 사실 그리고 이런 증거를 가지고 결국 나중에 소송에 다 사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증거 확보, 그리고 윗집과 통화를 한다면 통화 녹음을 해놓고 찾아간다면 또 녹음기를 켜고 찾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관리사무소에 이러한 피해 발생 사실을 알리고, 즉 신고를 먼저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내가 어느 시점에 이 손해를 발생을 발견을 했고, 그리고 이러한 점을 관리사무소에 신고를 했다라는 것이 남기 때문에 그런 접수 기록을 남겨놓는 것이 중요하고요. 또한 위층에 이제 알리되 말씀드린 것처럼 감정적으로 섞이지 않도록, 그리고 이 누수의 원인이 윗집으로 보이는데 이러한 경우에 같이 한번 어떤 원인을 규명하자라는 식으로 얘기를 전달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로는 만일 윗집과 얘기가 잘 된 경우에, 그리고 즉 윗집의 배관을 저희가 탐지할 수 있는 상황이 되었다면 누수 탐지 업체 전문가에게 의뢰를 해서 이제 공용관의 문제인지 윗집 배관의 문제인지를 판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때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공용관의 문제가 되는 경우에는 관리 주체인 이제 입주자 대표회의 관리사무소 쪽이 책임을 지게 되고, 전유부에서 발생된 전유부 배관의 문제로 발생된 누수의 경우에는 윗집에서 사용자, 소유자가 책임을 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책임을 명확히 하기 위해서 이것을 같이 알아보자라고 할 때는 관리사무소와 그리고 윗집과 모두 소통이 되어서 3자가 같이 누수탐지 업체를 섭외하고 같이 의뢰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기에서 만일 윗집이 문을 안 열어주겠다고 해버리는 경우에는 사실상 저희가 강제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이러한 경우에 저는 이제 소송에서 경찰에 일단 먼저 신고를 하라고 얘기를 드리는 편입니다. 이제 경찰이 출동한 내용이 있고 경찰이 와서 문을 열어달라고 하고 협조를 구하는 경우에 윗집에서 협조를 하는 경우도 있고, 이 경우에도 이제 윗집에서 끝까지 협조하지 않는 경우에는 어쩔 수 없습니다. 그때는 뭐 들어갈 수는 없지만 경찰 접수 기록이 여전히 남아있게 되기 때문에 갈등이 존재함에도 위층에서 협조하지 않았다라는 점을 남길 수 있게 됩니다.
지금 거의 한 10년 정도 살고 있는데 살면서 그 방이 여러 번 누가 있었는데 별로인 줄 알고 그냥 사비를 들여가지고 단열 벽지나 이런 거로 해서 여러 번 살았었는데 그래도 문제가 계속 1, 2년 시간이 지나면은 또 동일한 누수가 발생을 하더라고요.
예. 네. 네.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실질적으로 이게 원인을 알아봐야 되는데 이제 윗집에 사실 협조를 구해야 되는데 윗집에 협조가 안 돼서 항상 다른 방식으로 임시 방편적으로 제가 제 사비 들여서 이제 저희 피해보고 있는 방만 수리를 진행을 했었고 소견서도 받았고 소견서에 이제 원인이 이거고 이런 조치를 시행을 해야 된다는 그 소견서랑 사진을 다 받았습니다.
음, 예. 음, 네. 아. 아, 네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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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상황,
그러면 지금 대화가 안 되는 상황이니까 이거를 이제 어떤 뭐 내용 증명이라든지 아니면 소송이라든지 합의라든지 이런 부분이 필요해서 그럼 연락을 주신 걸로 이해를 하면 될까요?
네, 예. 아, 맞습니다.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건 일단 내용 증명을 보내서 상대방한테 원상회복을 시킬 수 있는 손해배상을 다 해달라. 그리고 만일 필요하다면 저희가 합의 절차를 같이 진행을 해드릴 수 있고, 거기까지 만일 저쪽에서 거부를 하고 끝까지 자기들 업체를 선정해서 뭐 비용을 이제 자기들이 볼 때는 뭐 더 적은 금액이라든지 아니면 공사를 해주지 않겠다라는 식으로 나온다면 그때 가서는 소송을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예. 그러면 여기서 제가 궁금한 부분을 좀 여쭤봐도 될까요?
예, 예, 말씀 주세요.
예, 예. 저도 안 그래도 지금 제가 사실 아는 업체를 부른 게 아니고, 저도 이 누수 때문에 스트레스를 워낙 많이 받다 보니, 누수 탐지에서 이제 부산에서 유명한 곳을 여러 군데 찾다가 이번에 부른 거거든요.
예. 아, 네. 예, 예.
그래서 뭐 저는 아는 업체도 아니고 이런 상황이고, 또 100% 이제 그 오신 누수 탐지 업체분 오신 분도 이 지금 위에 세입자분이 말이 안 통하는 거를 알고 그 오신 분하고도 시비가 붙었어요.
네.
그 정도로 예, 대화가 안 통하는 분이 계셨거든요.
예, 예. 뭐 통상 그렇습니다. 네네. 예.
근데 이제 그 위에 세입자분이 자기가 이제 업체, 아는 업체를 불러서 이제 아니라고 예를 들어서 판정이 나왔습니다.
예.
나왔는데 제가 부른 업체는 판정이 맞다고 나왔고, 이런 경우에 어찌 보면은 그쪽에서 부른 업체가 어찌 보면 자기 아는 사람 유리하게끔 거짓 증언을 한 게 될 것 같은데 이런 부분도 법적으로 뭐 강제성이라든지 조치를 취할 수는 있는가요?
예. 근데 이제 사실 업체가 자기 탐지 장치를 가지고 탐지를 하는 거기 때문에 뭐 좀 잘못 나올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해버린다면 그 자체가 이제 뭐 완전한 거짓말로 보기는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전문가적인 영역이기 때문에. 그리고 뭐 이런 거짓말을 했다 그래서 이게 이제 형사적인 처벌이나 뭐 이런 부분까지 가기에는 좀 무리가 있을 것 같고, 다만 소송에 들어가게 되면 그때는 이제 감정인을 선정하게 됩니다.
예, 예,
그때도 이제 누수 탐지를 전문으로 하는 감정인을 선정을 해서 그 감정이 이제 법원에서 지정을 하거든요. 그러면 그분이 직접 들어가서 감정을 하면 거기에는 이제 따를 수밖에 없어요.
예,
그건 법원 재판부도 따르거든요. 그 의견에 대해서는 통상적으로는.
예.
그래서 결국은 둘 의견이 다른 경우에는 상대방은 당연히 저희가 뭐 짜고 치는 거라고 할 거고, 저희 입장에서는 상대방이 지금 자기 자신한테 유리한 지금 업체를 선정했다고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결국은 그때는 이제 소송 가서 중립적인 감정인 선정해서 누수 탐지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다음은 만일 내가 가해자라면 어떻게 해야 될까? 소송으로 가게 되면 사실 변호사 선임 비용부터 발생되는 뭐 인지대나 송달료, 기타 감정 비용까지 하면 사실 뭐 1,000만 원 넘게가 뭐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즉각적으로 자신의 잘못을 부인하거나 끝까지 이 잘못을 이렇게 부인하는 것보다는 전문가의 진단을 받고 또 원인이 자신들이 찾아봤을 때 이 집 때문에 발생된 누수라면 수리를 하는 것이 모두에게 더 좋은 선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누수 같은 경우에는 겨울에 지어졌거나 완공이 된 시점에 따라서는 누수 자체를 판별할 수는, 비가 많이 내리지 않는 시점에는 발생되지 않다가 어느 순간 이제 여름에 장마철이 됐을 때 갑자기 비가 내렸는데 신축인데도 왜 이렇게 누수가 발생하냐, 이런 경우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하자담보 책임 자체가 중요시 되는 경우들이 있고, 이 경우에도 이제 시공사와 누수 사건 같은 경우는 개별적으로 합의를 하거나 또 소송을 통해서 시공사로부터 손해를 배상받을 수 있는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누수 분쟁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순서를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증거를 먼저 확보를 하고, 그리고 이제 상대방과 관계를 잘 유지한다는 전제하에서 원인을 빠르게 진단을 하고, 책임 주체가 정해진다면 그 책임 주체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를 한다, 또는 그 이전 단계에서 협상을 통하여 빠르게 문제를 해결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비슷한 문제로 지금 끙끙 앓고 계신 분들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고, 관련된 누수소송 많은 수행 경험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책임지고 받아야 되실 손해배상 저희가 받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